최근에 퇴근을 하고 나서 아이 쇼핑 겸 백화점을 다녀왔습니다. 뭐 계획에도 없었기 때문에 가볍게만 둘러보고 나오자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참새가 방앗간을 못 지나간다고 했죠? 뉴발란스가 보이더라고요. 거길 가지 말았어야 됐어요. 충동적으로 신발을 구매했거든요. 하지만 뭐랄까, 이 신발을 보는 순간 운명이 아닐까? 이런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네, 이번에 구매한 제품은 뉴발란스 천구백육 제품입니다. Made in 유에스에이 라인으로 이천이 제품이랑 비슷한 시기에 출시를 했는데 출시 당시에는 이천이 인기에 상대적으로는 크게 주목을 받지는 못했어요. 그때는 구구이가 너무 구하기 어렵다 보니까 대체 아이템으로 이천이가 참 많이 거론됐었거든요. 그래도 작년에 This is Never That이랑 콜라보를 하면서 제품이 많이 주목받기도 했고 인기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저한테는 아직까지는 다른 뉴발란스 제품 라인들에 비해서는 좀 아는 사람 많은 그런 신발의 느낌이 참 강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매장 가서 우연히 제품을 보니까 계속 끌리는 거예요. 이천이와 오삼공이 적절하게 믹스되어 있는 듯한 느낌도 함께 받았는데 이천이 제품에 비해서 개성도 강하고 유니크한 느낌도 강하게 드는 거죠. 그리고 제품에 따라서 무난하게 신기 좋은 제품부터 좀 빈티지한 무드가 있어서 선택 범위가 넓기도 했고요. 특히 고프코어 룩이 대세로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룩과도 정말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뉴발란스 신발들이 좀 무난한 느낌이 강하다 보니까 좀 개성이 강한 신발이 땡기기도 했고요. 우선 저는 상대적으로 무난한 네이비 컬러를 구매를 했습니다. 뭐 제품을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이비, 골드, 그레이, 화이트 등 컬러를 정말 많이 사용했는데도 부담스럽다 이런 느낌이 들지 않았어요. 그리고 메쉬 소재를 메인으로 했지만 다양한 소재들을 믹스하여 제작했다 보니까 입체감 있다는 느낌도 함께 들었고 미래지향적인 분위기가 확 느껴졌어요. 특히 저는 이 뒷부분에 티피오 소재로 제작된 게 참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뭐 디자인적인 부분도 참 좋긴 했지만 뭐 뒤축을 잡아준다는 느낌이 있어서 좀 섬세하게 만들어졌다는 생각도 함께 들었어요. 브랜드 로고에 있는 부분도 자세히 보시면 다른 제품들과 다르게 코튼 소재가 좀 통과되게끔 되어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좀 디테일하게 만들어졌다는 느낌도 있었고 포인트가 확실히 되더라고요. 이런 요소 하나하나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구매했던 제품과는 확 다른 분위기를 느꼈던 것 같아요. 뭐 물론 신발이 편한지는 신어봐야 되겠지만 우선 이 제품 자체가 태생이 런닝화이기도 하고요. 에너지 midsole을 사용을 했는데 이게 착화감으로도 유명한 이천이 midsole과 같은 만큼 어느 정도 착화감은 보장하겠죠? 그리고 밑창은 stability web을 활용해서 뒤틀림을 방지해줬다고 하는데 이 부분도 이천이랑 동일한 만큼 내구성도 어느 정도 보장해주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신발이라는 건 무조건 신어봐야 되잖아요. 이 신발을 좀 신어보고 어땠는지 한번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식스타일. 자, 신발을 며칠 신어봤는데 과연 어땠을까요? 저는 우선 이백칠십 사이즈를 구매해서 평소 사이즈보다 십 업을 했습니다. 천구백육십육이 발등의 밀착도가 높다 보니까 최소 오 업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들이 정말로 많았거든요. 저는 매장에서 이백육십오를 신어보니 너무 딱 맞는다는 느낌이 있어서 십 업을 해서 구매를 하니까 확실히 발이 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같이 좀 발볼이 있는 분들은 오 업보다는 십 업을 하셔서 신는 것이 훨씬 더 편하게 신기 좋으실 것 같고요. 뭐 신발에 적절한 쿠션감도 있었습니다. 일부러 계단도 타보고 뭐 다양하게 걸어봤는데요. 뭐 푹신하다 이런 느낌의 편안함보다는 안정적이고 오래 신어도 발의 피로도가 안 느껴지더라고요. 아무래도 발등과 밀착되어 있다 보니까 까끈을 안 해도 되는 것도 영향을 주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굳이 오삼공과 비교를 해봤을 때 오삼공 쪽이 훨씬 더 가볍다는 느낌은 강했어요. 그래서 오삼공처럼 가벼운 느낌을 생각하고 구매하시는 거라면 좀 그런 부분은 아쉬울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좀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고프코어 룩보다는 평소에 좀 깔끔하거나 좀 캐주얼한 룩들을 많이 입잖아요. 근데 제가 평소에 입는 룩들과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반바지에 펀칭 니트를 매칭을 했는데 신발이 노출되면서 포인트 되니까 너무 입기 좋더라고요. 와이드한 팬츠랑 매칭을 해도 거부감 없이 활용하기도 너무 좋았고요. 브랜드가 제시하는 그런 룩들도 정말 잘 어울리겠지만 너무 댄디하거나 뭐 클래식한 무드만 아니라면 뭐 코디 활용도도 크게 어렵지 않다는 생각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활용하신 룩들과 이 천구백육십육을 매칭하셔도 충분히 멋지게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함께 들었습니다. 뭐 기존에 제가 들고 있는 신발들보다는 훨씬 더 포인트 요소가 있어서 더 많이 활용하게 되지 않을까 싶고, 또 이게 메쉬 소재로 되어 있는 만큼 여름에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운동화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번 여름에 좀 신발로 좀 과감하게 포인트를 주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는 분명히 좋은 선택지의 어, 신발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다음 시간에도 재밌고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패션유튜버 식스였습니다. 바이!